디도서 1장 7절로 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48면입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1장 7절로 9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이런 썰렁한 말이 오래전에 있었습니다. 개랑 싸워서 이기면 개보다 더한 놈, 개랑 싸워서 지면 개보다 못한 놈, 개랑 싸워서 비기면 개 같은 놈. 결론은 여하튼 개와 싸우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개의 나라에 전해지는 이런 말이 있다지요. 사람이랑 싸워서 이기면 사람보다 더한 개, 사람이랑 싸워서 지면 사람보다 못한 개, 사람이랑 싸워서 비기면 사람 같은 개. 그러니 절대로 너희들은 사람이랑 싸우지 말아라. 사실 개 같다 개 같다 하는데 개는 죄가 없습니다. 사람들끼리 싸우면서 공연히 개를 끌어들인다고 개들이 무척 섭섭해합니다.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이 말에 비하여 과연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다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누구 잘못인지는 몰라도 나쁜 사람들 때문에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프로그램이 곤욕을 치렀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8월 주제는 온유입니다. 온유라 하면 따뜻하고 부드러움이지요. 그 반대인 화는 몹시 못마땅하거나 언짢아서 나는 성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온유는 내 권리와 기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섬길 마음으로 권리와 기대를 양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평안과 능력을 나타내시도록 우리의 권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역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쉽게 화내지 않는다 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말은 역설적으로 우리는 쉽게 화를 낼 수 있다는 말이지요. 쉽게 화낼 수 있기에 쉽게 화내지 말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권면하고 권면을 들을 수 있을 때라야만 인간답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디도에게 교회 지도자 자격에 대하여 말씀하시면서 분을 어떻게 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오늘 말씀은 당시 교회 지도자인 감독의 자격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레데에서 목회하는 디도에게 바로 앞에서는 장로의 자격을 말하고 이어 감독은 이래야 한다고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장로와 감독은 구별되는 별개 직분이 아닙니다. 둘 다 교회의 영적 지도자를 가리킵니다. 나이와 위엄에 따라서는 장로라 부르기도 하고 교회 영적 질서를 살피는 감독한다는 직무에 따라 감독이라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성도들이 많아지고 많은 교회, 많은 곳에 교회가 생겨남에 따라 교회를 다스리며 양무리들을 돌보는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즉 교회의 요청으로 생겨난 직책입니다. 이 직분은 기름 부음을 받은 선지자나 주님이 친히 세운 사도의 직분과는 구별되고 교사의 직분과도 구별되었습니다.
교회의 영적 지도자로서 교인들을 잘 다스리며 관리해야 하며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청지기는 자기의 것이 아니라 주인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이지요. 하나님의 청지기란 말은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피를 값주고 사신 자기 백성을 관리하도록 맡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맡았으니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보고 살피고 양육해야 합니다. 권리가 아니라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랑으로 감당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흠잡을 데가 없으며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폭행하지 아니하며 부정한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는 사람이라야 합니다. 오히려 그는 손님을 잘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경건하며 자제력이 있으며 신실한 말씀의 가르침을 굳게 지키는 자라야 합니다. 우리는 감독의 여러 자질 중에서 예수님의 성품 온유를 담기 위한 첫 번째 소주제, 쉽게 화내지 않는다, 쉽게 화내지 않는다와 관련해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라는 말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분은 진노하는 것을 가리키는데 분노를 품고 또한 그 품은 분노를 쉽게 폭발시키는 것을 가리킵니다. 근데 어떤 경우에도 분노를 폭발시키는 것은 극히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라는 말이 앞에 있습니다. 자기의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고 벌컥벌컥 화를 내는 것을 가리킵니다. 교회의 지도자는 하나님과 성도들 소리에 항상 귀를 열어 두어야 하는데 고집을 부리고 그대로 안 된다고 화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지는 내용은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내지 아니하며라고 하였습니다. 자기 고집대로 되지 않는다고 화를 내고, 화를 다스린다고 술을 마시고, 자기 뜻대로 안 한다고 때리고, 그러면서 뒷돈을 받는다면 그것은 교회의 지도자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권면한 것을 보아서 이런 사람이 있거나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이 내주하시고 하나님의 일하라고 교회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는데 안타깝게도 옛사람의 그림자를 완전히 벗어버리지 못한 사람이 있을 수 있었다는 것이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이 말씀을 기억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교회의 지도자는 물론이거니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쉽게 성내지 아니하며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교회를 치리하는 사람으로서 교회 지도자가 급히 분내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9절 후반절 말씀입니다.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교회 지도자가 믿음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이유는 그래야 다른 사람을 건전한 교훈으로 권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만이 아니라 인격적 신뢰를 받기 위해서 쉽게 성내지 아니하여야 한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고집을 말릴 수 없어서 포기하거나 성내는 것이 더러워서 참는다면 참 곤란하겠지요. 또 하나 쉽게 성내지 아니하여야 반대자들을 반박할 수 있습니다. 자기 주장을 펼치는 토론 때 먼저 언성을 높이거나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화부터 낸다면 상대방이 들어줄 리가 없습니다. 화부터 내면 자신의 의견을 제대로 펼칠 수 없는 것이 분명합니다. 바른 말을 전하기 위해 쉽게 화내는 것을 참아야 하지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신이 쉽게 화를 내는 성격의 사람이라면 실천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연상의 아내와 연하의 남편이 있었다지요. 연상의 아내가 연하의 남편에게 꼬박꼬박 이것 하세요, 이것 하셨어요 하는 식으로 존칭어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런데 나이 어린 남편은 연상의 아내에게 반말을 사용했습니다. 이 부부의 딸이 자라서 중학생이 되자 딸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아니, 왜 나이 많은 엄마가 나이 적은 아빠에게 꼭 존칭어를 쓰는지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는 아빠보다 나이가 많은데 왜 늘 존댓말을 하세요? 그러자 엄마가 딸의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아, 안 그러면 쟤 삐져. 웃자고 지어낸 말인지 실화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삐칠까봐 존댓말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세상은 아닙니다. 서로를 존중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따돌림 당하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는지 제가 매우 조심스러웠습니다. 왜 없겠습니까? 그래도 목사로 대접해 주시니 감사할 뿐이지요. 제 고집대로 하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했는데 고집으로 비춰진 것들이 많은 것 같아서 죄송스럽습니다. 그래도 급히 분내지 아니하려는데 이 또한 역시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말씀과 은혜에 부탁을 합니다. 오늘도 먼저 자신을 다스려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우리는 힘을 가졌다 하면 그 힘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이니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야 하는데 그 힘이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서만 쓰여지게 하옵소서. 참고 견딜 수 있는 지혜, 우리의 어두운 심성의 그림자를 넘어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를 통하여 드러나게 하옵소서. 특별히 무더위와 우리를 짜증스럽게 하는 일들이 많을 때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가 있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제 8월입니다. 무더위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지혜롭게 하시고 자신들에게 주신 재능을 따라 살아낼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시고 내일 주일을 준비하는 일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급히 분내지 않게 하옵소서. 서로가 하나님의 청지기 되게 하옵소서. 분노를 잘 조절하는 세상 사람들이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